삼 학년 일 학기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이차 함수 활용. 늘 활용은 똑같아요. 일 번. 변수 엑스, 와이를 정한다. 뭘 x로 둘지 뭘 y로 둘지. 이 번. 함수식을 세운다. 자, 함수식을 세우고 삼 번. 이제 문제에서 얻고자 하는 답이 있겠죠? 그죠? 얻고자 하는 답을 구한다. 자, 네 번째 늘 뭐예요? 확인하는 거죠? 어, 맞는지 확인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십일 번부터 이제 예를 든 거 보면요. 어, 지면으로부터 이십오 미터 높이에서 어쩌고 저쩌고 다 필요 없어요. 왜? 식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변수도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일 번 변수도 이미 정해져 있고요. 이 번 함수식도 정해져 있어요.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삼 번부터만 하면 돼요. 얻고자 하는 답을 구하면 됩니다. 이런 문제는. 그러면 뭐라고 했냐면 몇 초인지를 모른다고 했어요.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y가 오십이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맞죠? 맞죠? 높이가 y라고 하면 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오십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십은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다 넘겨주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삼십 엑스, 그죠? 플러스 이십오는 영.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는 영. 그럼 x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따라서 x는 오 또는 x는 일. 그럼 둘 다 답이에요. 그죠? 그 높이만 도달하면 되니까. 왜냐면은 높이 이렇게 있으면 높이가 같은 지점이 두 번 나오는 게 맞거든요. 원래 함수는. 따라서 일 초 후, 오 초 후 이렇게 구하면 돼요. 이해되죠? 여기까지 정리. 오십일 다시 이 번은 합이 이십이야. 그럼 하나가 x면 다른 하나는 얼마야? 이십 마이너스 x겠지. 이렇게 변수 정해놔야죠. 그쵸? 맞아요? 그럼 y는 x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x인데 두 수의 곱이 칠십오래. 그쵸? 그럼 어떻게? y에다가 칠십오를 대입하라는 얘기죠. 맞죠? 그래서 칠십오는 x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칠십오는 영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선생님, 칠십오 왜 마이너스가 돼요?
응? 어, 옮겼어.
네?
선생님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
어, 옮겼어.
아,
그죠? 어. 자, 그러면 인수분해 돼요? 오 곱하기 얼마예요?
시, 오, 일은 오, 오, 이십오 맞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아 하나가 x는 오 또는 x는 십오거든요. 근데 하나가 오면 하나는 얼마예요? 십오죠? 하나가 십오면 하나는 온 거죠? 같은 답이 나온 거예요, 결국은. 따라서 두 수는 오와 십오가 되죠. 음. 맞죠? 음. 둘레가 삼십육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넓이가 그럼 똑같아요. 가로 더하기 세로를 하면 얼마가 되냐면 열여덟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면 하나를 x로 두면 다른 하나는 열여덟 마이너스 x가 돼요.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주면 되고요. 자, 넓이는 팔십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열여덟 엑스는 팔십이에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 플러스 팔십은 영이죠. 그럼 팔 곱하기 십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죠? 그럼 x는 얼마예요? 팔 또는 x는 십인데 한 변이 팔이면 다른 하나는 얼마예요? 십이에요. 만약에 조건에 가로가 세로보다 길다 이런 말이 있다면 딱 정해지지만, 그쵸? 얘는 둘 다 가능성이 있는데 똑같은 답이 나와요. 하나가 x면 하나는 십 나오고 하나가 십이면 하나는 x, 저기 팔 나오거든요. 자, 따라서 세로는, 세로는 어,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죠. 여기 선생님이 문제를 조금 했는데 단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길다 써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세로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가 되겠죠. 됐죠? 어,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아니면 다 원래 두 개인 거야. 팔 센티미터이거나 또는 십 센티미터라고 쓰면 돼요. 이 조건이 없다면. 이 조건이 있다면 짧은 걸 써야 돼요. 음.